안녕하세요. NAIN campingcar 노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마스터밴을 이 인승으로 제작한 차량이에요. 위에 보시면 팝업도 있고 의자는 대신에 운전석, 조수석만 있는데 이 차량은 주문 제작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차량은 이렇게 이 인승으로는 저희가 처음 제작을 해봤는데 어떻게 내부가 달라졌는지 보여드릴게요. 외부 보시면 팝업 텐트 아래쪽에 삼 점 오 미터 어닝을 저희가 설치를 했어요. 제가 팝업이 있으면 삼 점 오 미터 어닝을 설치하고 팝업이 없으면 삼 점 사 미터 어닝을 설치하는데 이 차량은 팝업이 있기 때문에 삼 점 오 미터 월 방식 어닝을 설치를 했고요. 카라반 창문이라던가 이런 건 다 동일을 하게 타공이 되어서 장착이 됐는데 달라진 부분이 있다면 지금 외부적으로는 그렇게 크게 없어요. 지금 외부 충전선 꽂는 데는 동일하게 이쪽에 있고요. 물주입구는 반대쪽에 있어요. 물주입구는 반대쪽에 있고 지금 이쪽이 욕실인데 고정식 변기가 없기 때문에 서비스 도어는 설치되지 않았어요. 입구 보시면 안쪽에 이 열 의자가 없고 대신에 저렇게 벤치형 의자가 있어요. 이 차량은 이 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운전석 조수석만 정식으로 인증받은 의자로 되어 있고 그렇게 되면 이 두 분만 탑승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입구 쪽에 그 레이아웃 같은 경우도 여기에 있는 부분 저희가 없애버려서 조금 더 넓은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고요. 안에 들어오시면 지금 이 차량에는 차주님이 옵션 선택을 안 하신 게 많은데 테레비를 안 했고 위성 안테나도 안 했고 스카이라이프 셋탑도 안 했고 오디오도 안 했어요. 그래서 지금 오디오 들어갈 자리, 셋탑 들어갈 자리도 비어 있는데 이 상, 이 부분은 나중에 수납이라든가 이런 걸로 하셔도 되기 때문에 저희가 혹시 몰라서 자리만 만들어 놨고요. 테레비도 없기 때문에 브라켓이나 이런 것도 달리지 않았어요. 대신에 룸미러식 후방 카메라는 설치가 되어 있고요. 맥스팬은 위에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은 회전식 적용되기 때문에 이렇게 돌릴 수 있고, 저희가 회전식 테이블을 조수석 뒤쪽에 달아드렸는데 레이아웃이 변했기 때문에 안, 벤치형 의자 아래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달아놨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여기 앉아봤는데 여기 앉아서도 식사를 하실 수 있게 저희가 이렇게 앉아서 식사를 하실 수 있을 만큼 공간이 되세요. 그리고 이열 의자가 없는 이곳은 저희가 벤치를 만들었는데 이렇게 쿠션이 있어서 등 기대고 앉을 수가 있고, 이 쿠션 딱 치우면 그때 원래 여기 저희 책 꼽을 수 있는 수납장 만들어 놓은 것도 동일하게 들어갔어요. 그리고 카라반 창문도 이쪽에 있어요. 지금 머리 위에는 전자레인지랑 수납 가능한 수납장을 설치를 했어요. 그래서 수납도 할 수 있고요. 의자 밑에도 수납을 할 수가 있어요. 의자 밑에도 수납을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수납을 할 수 있고, 여기 이렇게 반쪽으로 해갖고 저희가 수납을 할 수 있게 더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여기도 수납을 할 수도 있고 하나 더 덮으면 또 수납을 할 수 있어요. 잘 안 쓰는 것들 여기다 다 넣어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의자 아래쪽에 이거는 라지에이터 히터예요. 이게 기존에 있던 차량용 히터가 아니라 이십사 인승 버스용 라지에이터를 저희가 옮겨왔기 때문에 조금 더 용량이 큰 히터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에 있던 것보다 용량이 더 커졌기 때문에 조금 더 따뜻하게 겨울을 보내실 수 있을 만큼 히터 성능이 더 업그레이드 됐다고 보시면 되시고, 바람이 이렇게 들어가면 따뜻한 바람으로 데펴진 바람이 다시 이렇게 나오는 그런 원리로 이렇게 제-, 제작이 되었어요. 주방 같은 경우는 원래 이렇게 밴으로 작업하면 저희가 팔십 리터 냉장고에다 위에다가 뭐 수전만 얹어서 작업을 했었는데, 지금 이 차는 이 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침상 사이즈 좀 더 줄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냉장고도 백오 리터짜리 냉장고가 들어갔고 옆에 수납도 가능하게 만들었어요. 수납 위에 저희가 이렇게 수전을 넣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주방이 넓어졌기 때문에 조금 더 넓게 조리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접이식 선반을 원하시면은 뭐 달할 수도 있겠지만 굳이 이 선반이 없어도 충분히 조리할 공간이 돼요. 여기다가 이동식 버너 올려서 요리하시면 되시고요. 수납장 사이즈도 사십일 센티미터, 이십팔 점 오 센티미터, 이십일 센티미터 적지 않은 사이즈예요. 이게 세 개가 있어요. 그래서 넉넉하게 수납을 할 수가 있게 만들어 놨고요. 배터리 게이지, 그리고 이건 온도 조절하는 거, 그리고 히터, 바람 조절하는 거, 그 바닥 난방, 침상 난방 조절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위에 컨트롤 패널도 넣어 놨고요.
욕실은요, 이 차주님은 고정식 변기, 이동식 변기 두 개 다 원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욕실은 이 상태에서 샤워 커튼만 달아서 출고가 될 예정이에요. 수전 들어가 있고 거울 들어가 있고 화장실은 확장형으로 쓰시면 되는 거고요. 아래도 대리석으로 저희가 바닥 작업을 했고요. 지금 제가 침상 위에 올라와 있는데 이 침상은 침상 사이즈가 조금 더 짧아요. 백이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여기는 백팔십칠 센티미터 정도 돼요. 이 차량이 침상이 좀 높은 게 여기 마스터는 여기 밴에 여기 후레임이 이렇게 지나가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후레임 위에다가 침상 작업을 하기 때문에 침상이 좀 높긴 한데, 그래서 이 공간은 지금 백팔십칠 센티미터, 여기는 지금 백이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원래 제가 백사십 센티미터 정도 나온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십사 센티미터 정도가 짧잖아요. 그래서 이 짧은 공간이 주방으로 갔기 때문에 주방을 좀 더 넓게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차량은 인산철이 사백팔십 암페어짜리 하나, 그리고 에이씨 충전기 백 암페어, 주행중 충전 육십 암페어, 인버터 삼 킬로그램 들어갔고요. 지금 청수 같은 경우는 백오십 리터, 오수는 팔십 리터 들어갔어요. 그리고 원래 저희가 이렇게 작업을 하는데 팝업이 있을 경우엔 천장형 에어컨을 못 달잖아요. 그럴 경우 이파람 에어컨을 설치를 하는데 이 차는 지금 이파람 에어컨도 없고 천장형 에어컨도 없죠. 이 차도 그래도 에어컨이 있어요. 어떻게 있냐면 언더베드형 에어컨을 저희가 설치를 했는데, 그래서 지금 여기 침대 밑에 보시면 에어컨 바람이 나오는 환풍, 송풍구가 이쪽에 있어요. 그래서 에어컨은 아래쪽을 통해서 나와서 공간을 차가운 공기로 이렇게 식혀줄 거예요. 높이가 이렇게 내려가는 스타일이라서 이쪽에 침대를 막고 나면 앉을 만큼 돼요. 근데 지금은 여기는 낮아지는 거라서 제가 조금 자세가 불편한데 발을 이렇게 놓고 주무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주무시면 되고, 길이는 여기가 백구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백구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일 점 오 센티미터 부족해요. 여기는 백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 날씬하신 분들은 두 분, 아니시면은 한 분. 아이들 같은 경우는 두 명 충분히 자고요. 엄마랑 아이도 잘 수 있을 만큼 공간은 돼요. 근데 여기 높이가 구십이 넘죠? 지금 여기서 재면 구십이 안 되고 옆 끝에서 재면은 구십이 넘는데, 일반 성인 앉을다 생각하면 제가 끝에 가서 앉으면 이렇게 허리 펴고 앉으면 이렇게 머리가 아직은 안 닿아요. 그러니까 남자분들은 여기서 이렇게 앉아 계실 일이 거의 없으시긴 할 텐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충분히 앉아서 놀 수 있고, 지금 창문도 이 커튼 원단이 있고 방충망도 따로 지퍼 열 수 있기 때문에 이중으로 되어 있어서 방충망만 해놓고 취침하실 수도 있고, 겨울이나 좀 바람 불 때는 이거 하나 더 닫아서 사용할 수 있게 제가 창문마다 다 그렇게 작업이 되어 있어요. 이쪽에도 콘센트 작업을 해놔서 혹시라도 전기 쓰셔야 되면은 십이 볼트 콘센트 연결해서 쓰실 수 있어요. 제가 쏠라티를 이 인승으로 만들면 이렇게 의자 만들고 여기 주방을 넣어서 여기를 넓게 쓰잖아요. 근데 쏠라티도 이렇게 주방 놓고 이렇게 벤치 같은 의자를 놔도 괜찮지 않을까라 생각이 지금 이 차량을 만들고 나니까 그런 생각도 드는데, 우선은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 인승 차량이지만 의자가 추가적으로 앉을 수가 있기 때문에 다른 차량으로 같이 이동해서 여기서 식사를 하고 위에서도 두 분 주무시고 저기서 두 분 주무시면 네 명이서도 충분히 캠핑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어쨌든 이 차량은 차주님이 요청하에 만들어진 주문 제작 방식으로 만들어진 차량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런 스타일의 주문 제작을 원하신다고 하시면은 연락 주셔서 상담 받으시면 되실 거예요. 오늘은 제가 마스터 이 인승으로 만든 차량을 보여드렸는데, 이 차량에 대한 거는 세부적인 사진이라든가 이런 거는 카페나 블로그에도 올려드릴게요. 그러면 다음에는 다른 차량으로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